장유하는 그걸 패치를 한다고 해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하, 그 야매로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협화음 어, 오랜만에 꺼내들었습니다. 잠 깨는 약 불협화음이거든요. 나름 시너지 있어요. 여러 명 있는, 여러 명, 어, 깜짝이야. 어씨, 야, 내가 깜짝 놀랐어. 뭐야, 이거. 여러 명 있는 곳으로 가가지고 타격을 때려버리는 거지. 생각해보니까 군단이 약하네, 여기선. 약해. 맞죠? 나이스. 좋습니다. 군단 여기서 살짝 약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페이크, 예, 저런 식으로 이제 대기하면 끝이니까. 예. 불협은 지금 안 터지고 있고. 뭐, 초반이니까. 개입은 꺼졌고. 일걸로 치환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입이. 구했으니까 가가지고 이 타 한번 때려보자. 잠 깨는 약이 살짝 단점이 하나가 있기는 하거든. 그게 이제 디버프가 살짝 부족합니다. 디버프가. 이거는 여기서 넣으면 되죠. 마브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뛰어버리면 끝이긴 해요. 맵도 이제 좀 넓은 맵이라서. 또 다인큐인데 어떻게 하려나? 나이스. 깔끔하게 가보자. 아, 이렇게 브리핑 한다고? 야, 이건 좀 에바 아님? 나이스. 불협이야 터져라. 여기서 연쇄적으로 눕히면 좋은데 그게 가능하려나? 나이스. 나이스고요. 바로 잡았고. 일삼걸 좋은데?
불협은 지금 안 터지고 있습니다. 후반부에 터질지 모르겠어요. 간불. 잠식 되겠는데? 오케이. 나이스. 이게 불협땅? 불협땅? 불협 안 가나? 한번 보였는데. 여기 뒤에 있나? 오케이, 윤진이네. Good. 안 돼? 마지막 타격. 저 윤진인데? 칼찌? 칼찌 빨리 뺐다고 생각하자. 어차피 윤진이 때리는 거 바에, 바에야 얘를 쫓는 게 맞거든요. 윤진이를 때릴 바에야 얘 쫓는 게 맞아요. 이게 더 이득입니다. 하, 어, 대하네요. 둘. 한 번 더. 데바데. 아니야? 오케이. 와, 칼찌 맞추겠다고 돌진을 해버리네. 끝이잖아 이러면. 불협은 안 터졌어도 지금 되게 이득을 많이 보는데? 윤진아, 네 친구 좀. 어, 고맙다. 저기 있네. 공구상자. 나이스. 어, 대화가 왜 이렇게 많아졌지? 대화가 진짜 많아졌다.
기절을 견디기 하고 나서 아마 칼질을 찔러도 그렇게 안 될 겁니다. 네. 생각한 대로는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난리가 나기 때문에. 아, 나 이거 쓰리퍽이었는데, 거지? 친구 어딨어? 이러면 말라 죽겠는데? 다 부상이잖아. 게임 세트 가야죠. 어? 치료 완료. 이러면 윤진이 오고. 윤진이만 마킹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온다. 반대사르, 량대사르, 량대사르, 량대사르. 바로 마킹. 오딜. 에잇? 오딜. 펜프린트. 그렇지. 어. 량대사르, 량대사르. 어. 거지 반대사르 그 자체였죠. 일로 돈다고. 안되지. 안되지. 일로 돌려고 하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아유, 사인큐 컷! 일본 사인큐 에잇? 이것이 한국의 백강군단이다. 미토메요. 하지만 내가 강하다. 사인큐라고 해도 이것이 한국 무사의 힘이다. 런구로 일본 사인큐 컷. 기가 막히죠. 자, 좋았습니다. 직접 let's go! Yes!
제제. 아, 열, 음, good. 근데 솔직히 군단, 군단, 군단 상대로 지면 안 되긴 해. 나 지금 퍽 하나 안 썼어. 부렵 안 썼는데 졌어. 자, 일본 다인큐였습니다. 일본 사인큐를 잡아낸 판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쓰리퍽으로 게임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랜만에 잠깨는 약이 활약을 했네요. 어, 잠깨는 약이 활약을 했어요. 보통 활약이 잘 안 되긴 했는데, 어, 이번 판은 잠깨는 약이 엄청난 활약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이만 이천, 만 구천, 만 사천, 만 이천, 삼만 오천육백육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잠깨는 약. 어, 아, 뭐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뭐 그게 결과가 좋았네요. 음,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군단 이렇게 했어.